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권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너무 예쁜 집을 한번 보여드려 보려고 나왔는데요. 집만 예쁜 게 아니고 가격도 정말 예쁩니다. 여기 인천입니다. 여기 주안동이고요. 1호선 주안역 초역세권입니다. 도보 5분밖에 안 걸리는데 주안역이 또 더블 역세권이잖아요. 자, 그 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주변 인프라 다 슬리퍼 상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데 가격이 2억 중반입니다. 공매 현장을 한번 보여드려 볼 겁니다. 세대수도 160세대가 넘어가기 때문에 세대수가 많으면 뭐가 좋은지 아시죠? 맞아요. 관리비가 절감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걱정 많이 하시는데 전기차 충전 야외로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상주차, 지하주차 2층까지 추가적으로 주차 자주식으로 100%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내부가 너무 크고 예쁘게 잘 나와 있어요. 각 방이 다 10자 넘게 나오고 있는 방이니까 어린 자녀부터 성인 자녀까지 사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데 2억 중반. 자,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만나보도록 해볼게요. 자, 내부로 올라와 봤습니다. 전실 굉장히 길쭉해요. 그래서 여기다 유모차 같은 거 두시기도 편리합니다. 앞쪽 보시게 되면 일괄 수동 스위치 마련되어 있고요. 신발장 좀 키 큰 장 4칸인데 가운데 이렇게 거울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나가시기 전에 스타트 가시기 좋아요. 자, 그리고 중문 같은 경우에도 기본 시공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들어가서 거실 한번 볼게요. 거실입니다. 거실 진짜 넓죠. 당연히 폭 자체는 4m 넘게 나오고 있고요. 여기가 진짜 손님들이 너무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 양창 구조입니다. 이쪽이 정남향이거든요. 남향집에 2억대 들어올 수 있는 거는 인천에서 이 집이 유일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촬영 당일 기준으로 지금 두 세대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 빨리 오시는 게 내 집 찾는 지름길이에요. 여기도 뻥뷰, 이쪽도 뻥뷰입니다. 실제로 요 호실도 가져갈 수 있으니까 빨리 문의 주시는 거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가구 배치가 내 원하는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자유롭게 하셔도 될 정도로 널찍합니다. 바닥도 열전도 좋은 타일로 예쁘게 마감되어 있어요. 자, 건너편에 있는 주방을 한번 볼게요. 주방입니다. 거실과 대면 형태로 들어가 있는데 앞쪽 식탁 등 있으니까 이렇게 책상 있는 것처럼 이쪽에다가 테이블 놔두시고 식사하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이쪽에다가 식탁 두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쪽에다가 이렇게 길다랗게 식탁 드시고 식사하시고, 그리고 여기 조리대 겸용으로 사용하시면 딱 좋고요. 11자 구조로 들어가 있는데 환기창도 커다랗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독립후드 들어가 있고 가스쿡탑도 들어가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굉장히 빼곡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렌지 자리까지도 다 이쁘게 마련되어 있고요. 이런 부분도 다 이렇게 수납 공간이기 때문에 이런 슬라이드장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일부러 인테리어 안 하셔도 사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납 공간이 넉넉하다 보니까 식기류 많으셔도 문제가 없겠죠. 자, 그리고 반대쪽 보시게 되면 여기가 냉장고 자리인데 양문형 냉장고 두 대가 들어갑니다. 깊이감도 상당하다 보니까 냉장고 많이 안 튀어나와요. 이 앞에까지 딱 떨어집니다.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 양쪽 다 열자 넘게 나오고 있고 제 말이 울릴 정도로 방이 넓습니다. 그리고 안방 베란다 있으니까 이 베란다도 쓸모있게 또 쓸 수가 있고, 이쪽으로 와보시면 또 히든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이 안쪽에 이렇게 붙박이장에다가 화장대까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 공간 좀 아쉽다 하시는 분들 계세요. 자, 여기 벽 틀 수 있어요. 가벽이라서 이 벽 터서 온전하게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 원하시면 말씀하시면 돼요. 아니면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이렇게 레일 이제 설치하셔가지고 옷장으로 쓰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실제로 사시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제가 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안쪽 보시게 되면은 안방 욕실 들어가 있는데 안방 욕실 정말 커요. 진짜 큽니다. 보통 안방 욕실 되게 조그맣잖아요. 큰 욕실 찾으시는 분들 바로 이 집입니다. 자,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햇빛 너무 잘 들어오죠? 왜냐? 여기도 남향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길이도 10자가 넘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큰 방 찾으시는 분들, 큰 집 찾으시는 분들, 역세권인데 2억대 집 찾으시는 분들 이 집입니다. 자, 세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이 두 번째 방보다 더 큽니다. 어린 자녀부터 성인 자녀까지 전혀 문제가 없고요. 여기서도 제 말이 울릴 정도로 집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여기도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촬영 당일 기준 두 집밖에 안 남았어요. 빨리 오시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메인 욕실 한번 볼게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욕조까지 설치되어 있는 커다란 욕실이고요. 거울 수납장, 세면대 변기도 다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전에 베란다가 있었는데, 자, 요쪽에 세탁실이 또 추가적으로 있어요. 안방에 베란다 세탁실로 쓰셔도 되고, 여기 다용도실이 있으니까요. 여기 세탁실로 쓰시면서 뭐 냉장고 두 대, 세 대 있는 분들은 또 그렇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큰 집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집도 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자, 여기는 1호선 주안역입니다. 주안역이 1호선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인천 2호선도 있어서 더블 역세권이고 급행열차, 특행열차까지도 다 쓰는 정거장이 있습니다. 주안역 초역세권에 2억 중반대에 들어올 수 있는 공매 현장 한번 보여드려 봤고요. 160세대가 넘어가기 때문에 관리비 같은 부분도 굉장히 절감될 수 있는 정말 엑기스 중에 엑기스 집이었습니다. 자, 촬영 당일 기준 자꾸 말씀드리는데 두 세대밖에 없으니까 빨리 오십시오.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